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남 무안군 해제면 창매리에 위치한 전원주택부지 매물입니다. 현 위치에서 광주시청 차량 50분 거리, 무안군청 차량 25분 거리, 해제면사무소 차량 10분 거리, 바닷가 차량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항공 영상 시청하신 후 현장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. 현장 영상 보시기 전 경계와 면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현장 영상입니다. 매물 앞까지 시멘트 포장 도로로 되어 있어 차량 및 도보로 진입하기 수월합니다. 이 매물은 세 필지로 되어 있으며 지목은 전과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보전관리지역이며 토지 면적은 전 7,907제곱미터로 약 2,392평이며 임야 3,558제곱미터로 약 1,076평으로 토지 총 면적 3,468평입니다. 군유지가 접해 있어 전원주택 부지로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대가 높아 바닷가가 한눈에 보이는 장점이 있어 주택 부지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매물의 가격과 자세한 정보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자세한 문의 및 매물 접수는 062-529-1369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